물결이 거칠게 일렁이는 바다 위, 대한민국의 미래 해군력을 상징하는 전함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2050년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 차세대 구축함, DDX 2050 미래형 구축함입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기술, 전략, 그리고 국가 안보의 집약체이자 바다 위의 거대한 요새입니다. 오늘 MU AutoReviews에서는 세계 최첨단을 향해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해군력 DDX 2050 구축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구축함의 개념부터 이야기해봅시다. 기존 세종대왕급 이지스함과는 차원이 다른 이 배는 단순히 방어와 공격 임무를 수행하는 함정이 아닙니다. 전자전, 미사일 방어, 무인 전력 통제, 그리고 미래형 레이저 무기까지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즉, 하나의 배의 국가가 보유한 첨단 무기 체계를 총망라에 통합한 진정한 의미의 multirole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죠. DDX 2050 구축함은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외형부터 혁신적인 변화를 추구합니다. 전통적인 각진 형태가 아니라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매끈한 선체와 기울어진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이는 레이더 단면적 RCS를 획기적으로 줄여 적의 탐지를 피하는 능력을 극대화한 것이죠. 상부 구조물은 가능한 모든 부분이 매끈하게 이어지며 레이더와 센서 장비마저 함체 내부에 매립해 외부 노출을 최소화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 위의 유령처럼 눈에는 보이지만 레이더에는 보이지 않는 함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외형만큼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들어가는 무장 체계입니다. DDX 2050에는 한국형 수직발사체계 KVLS와 차세대 미사일 발사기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장거리 순항미사일, 대잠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모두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극초음속 무기는 5마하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 기존의 방어망을 무력화시킬 수 있어 미래 해전에서 결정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대공방어 능력은 기존 이지스 시스템을 뛰어넘는 차세대 한국형 통합 전투체계로 강화됩니다. 한국형 이지스라 불리는 이 체계는 인공지능 기반의 표적 식별, 위협 분석, 자동 요격 체계를 탑재해 동시에 수십 개의 적 항공기와 미사일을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날아오는 적의 위협을 단 한 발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방패인 셈입니다. 더 나아가 DDX 2050에는 에너지 무기라 불리는 고출력 레이저 무기와 전자기 레일건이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레이저 무기는 빛의 속도로 날아오는 드론이나 미사일을 무한에 가까운 속도로 요격할 수 있고, 레일건은 기존 화약식 대포가 아닌 전자기력을 이용해 초고속으로 탄환을 발사하는 차세대 무기입니다. 이는 기존 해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버릴 혁신적인 무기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인 전력과의 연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DDX 2050 구축함은 단순히 자체적인 전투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드론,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 등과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통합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 함정 한 척이 아니라 수십 대의 무인 전력이 함께 움직이는 하나의 네트워크 전투군이 되는 것이죠. 이런 개념은 미국, 일본, 중국도 연구 중이지만 대한민국은 독자적인 기술력을 통해 빠르게 그 격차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함정의 크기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DDX 2050은 세종대왕급보다 한층 커진 약 1만 톤 이상의 배수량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더 많은 무기와 더 강력한 추진체계, 그리고 장기간 임무 수행 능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원자력 추진이 고려될 가능성도 있어 사실상 무제한에 가까운 작전 반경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이 단순히 연안 방어를 넘어서 전 세계 어디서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대양해군으로 성장하는 발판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배가 단순히 하드웨어만으로 강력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축적해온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전투 알고리즘이 결합된다는 점입니다. 적의 전자전 공격을 무력화하고 사이버 전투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는 것이죠. 미래의 전쟁은 단순한 무기 싸움이 아니라 데이터와 네트워크의 전쟁이 될 것입니다. DDX 2050은 바로 그 전장 환경에서 최적화된 무기체계입니다. 이제 전략적인 측면을 살펴봅시다. 대한민국은 지정학적으로 중국, 일본, 북한, 러시아가 모두 인접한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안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방어적 역할을 넘어서 억제력과 강력한 대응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DDX 2050은 바로 그 전략적 억제력의 핵심으로 대한민국이 더 이상 주변 강대국에 밀리지 않고 당당하게 바다에서 발언권을 행사할 수 있게 합니다. 특히 한반도 주변 해역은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해상 교통로 중 하나입니다. 원유와 천연가스를 비롯한 막대한 에너지 자원이 이 바다를 통해 오갑니다.